공연에는 이렇게 함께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정말 낭만적이고 풍요롭고 행복한 가을 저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후에도 여러분이 흥겹고 또 신나게 즐기실 수 있는 공연이 줄줄이 이어질 예정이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에 앞서서 오늘 이렇게 멋진 음악회를 만들어주신 관촉사 주지 혜광 스님의 인사 말씀을 청해볼까 합니다. 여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는 인사 말씀이기도 합니다. 관촉사 주지이신 혜광 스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무대 아래에서 하시려나 봅니다. <laughs> 네, 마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스님 편하신 대로 하십시오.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제6회 은진미륵의 마음소리 산사음악회 함께 자리해 주신 모든 분들께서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날까지 우리가 힘들고 지쳐있는 몸과 마음을 꿈이 이루어지는 관촉사에서 신선한 가을바람과 풍경, 아름다운 음악과 춤으로서 여러분 마음을 힐링하는 시간이 되어주시기를 간곡히 바랍니다. 함께하는 매 순간마다 시련과 고통의 때를 벗고 희망과 행복을 채우는 마음으로 음악회를 즐겨주시고 천년의 혼이 숨쉬는 관촉사에서 모두 행복해지시기를 다시 한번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바로 제가 바로 그 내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논산이 새롭게 변모하고 있는 국방산업 또 경제 혁신 도시로서 거듭나고 있는 우리 논산 백성현 시장과 또 여러분에게 아주 가슴에 새길 수 있는, 마음에 새길 수 있는 덕담 한 말씀을 또 부탁을 드리겠고, 또 우리 시의회 의장인 조용훈 시의원님과 또 도의회 오인환 의원님, 참 평소 제가 아주 사랑하는 우리 도의원이시고, 또 우리 참 지금 국감이 있는데도 불구하시고 여러분 잘 아시는 우리 국회의원 황명선 국회의원님도 지금 급히 서울시까지 또 참석을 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국방산업경제혁신도시가 거듭나고 있는 우리 논산 백성현 시장님의 인사 말씀을 제가 정식으로 초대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은진미륵 바로 국보승격 6주년 우리 관촉사 산사음악회에 함께해 주신 우리 관광객 여러분, 우리 자랑스러운 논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불자 여러분께 함께해서 감사하고 또 반갑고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음이 결국 행복도 불행도 결정을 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면 바로 좋은 삶을 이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산사에서 음악회를 통해서 마음이 많이 평온하시죠? 오늘 우리 사대부 대중들의 바로 심신을 위로하고 치유하고 또 힐링할 수 있는 바로 그곳, 그곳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그리고 논산의 11경 중에 1경인 바로 관촉사입니다. 바로 이 관촉사 오늘 산사 음악회를 통해서 바로 부처님이 주시는 마음의 여유, 그리고 또 치유, 그리고 바로 지혜도 함께 얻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관촉사가 이제 많이 변합니다. 바로 180억을 들여서 바로 이 관촉사 주변의 인근에 약 180m에 바로 둘레길이 생기고 108계단이 만들어지고 또 사색의 길이 만들어지고, 앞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장물 용역 조사가 지금 들어갔습니다. 이 용역이 나오면 바로 주변에 바로 이 주택이라든가 필요한 부분들을 다 땅도 사들여서 결국 개발이 시작이 될 것이고요. 이미 주차장은 이미 일정 부분 지금 확보를 했고요. 이게 주차장 이런 분들이 같이 조성이 되어서 명실공히 대한민국 우리 논산의 바로 일경인 관촉사가 새롭게 우리 전국의 세계의 유명한 그런 사찰로서 거듭 태어나기를 여러분과 함께 기원하면서 오늘 아름다운 추억의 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또 보기만 해도 덤덤한 우리 시의회 의장님, 보기만 해도 든든합니다. 우리 시의장님 조용훈 의장님 간단한 덕담 한마디.
예, 우리 혜광 주지 스님이 저를 또 든든한 또 우리 의장님이라고 이렇게 또 칭해 주시네요. 저는 우리 혜광 주지 스님을 보면은 모든 일들을 긍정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관촉사에 오면 제 마음이 편안해집니다요. 정말 관촉사는 내 어머님의 품 같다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불교는 효를 칭한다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옛날에 이제 CD가 나오지 않고 그 전에는 테이프가 이렇게 나왔을 때 거기에 그 마음의 양식의 그 테이프에서 이런 한 구절이 나오더라고요. 내 부모님을 양어깨 메고 지구를 1000바퀴를 돌아도 1000분의 1도 못 갚은다라는 그런 효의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앉았다 보니까 이 산을 보고 은진미륵을 보니 어머님의 품이 이렇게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어머님, 아버님을 생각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고, 올 여름 폭우가 폭염으로 많이들 힘이 드셨는데 오늘 좋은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이름만 들어도 다 아시는 우리 황명선 국회의원이 간단한 또 법당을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이거 인기가 그래 좋나?
아, 예. 아유, 이렇게 오늘 산사음악회 하는데요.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인사 말씀 드린다라는 게 좀 송구하기도 합니다. 그냥 음악회를 이렇게 좀 즐겨야 되는데 나왔으니까 또 초대해 주셨으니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은진미륵 마음소리라는 주제로 오늘 산사음악회 하는데 저는 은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1학년 때 6학년 때까지 은진미륵 우리 마음소리를 늘 그냥 들으면서 사색하면서 마음에 담으면서 이렇게 성장해 온 곳입니다. 제 고향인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또 자리를 하고 있고 제가 시장, 우리 시민들께서 시장으로서 일을 할 수 있도록 또 12년 가까이 이렇게 일을 했는데요. 그 가운데에서 우리 관촉사가 국보로 6년 전에 승격이 돼서 참 기뻤습니다. 지금은 이제 국회에 가서 기획재정위원회에 있습니다. 예산을 다루는 곳에 있는데 우리 백성현 시장님 아까 말씀 주셨는데 우리 관촉사 일경 주변 이렇게 발전시키려고 야심찬 계획을 갖고 있는데 또 의장님과 또 우리 우인환 도의원님 열심히 많이 협력을 하고 있는데 국회에서도 우리 제 임기 동안에 국보 승격까지 이렇게 됐는데 이제 국회의원 됐으니까 뒷받침 잘해서 국가에서 그 든든하게 우리 시장님과 의원님들 뒤에서 든든하게 예산 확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깊어가는 가을입니다. 함께 서로 마음을 나누는 좋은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행사가 있기까지 너무 수고가 많으신 우리 시의회 의원님들, 그리고 내가 평소에 제일 좋아하는 우리 대한민국 조계종 탄화 종회원 스님, 우리 또 봉황사 주의 스님, 또 우리 사부대중, 우리 관촉사 사부대중님, 또 우리 평소 존경하는 우리 전약구 전약사님, 또 우리 윤여욱 불장님, 서정환 불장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이 행사 있기까지 오인환 도의원님도 너무 많이 애썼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전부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개인적으로 오늘 이 논산이라는 도시에 처음 방문을 했습니다. 제가 이곳에 오기 전까지는 훈련소가 있는 도시, 국방 군수 산업의 도시로만 알고 있었는데요. 오늘 논산과 관련된 기사를 찾아보니까 시장님께서 마침 어제 한국경제 최고의 리더로 선정이 되셨더라고요. 그런 만큼 앞으로는 이 논산이라는 도시가 경제로도 중심이 되는 도시이자 또 은진미륵 부처님이 있으니까 불교의 중심이 되는 도시로 거듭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산사의 가을밤을 만들어주신 혜광 주지스님과 백성현 논산시장님, 그리고 오늘 음악회를 축하하면서 또 빛내주신 황명선 국회의원님, 조용훈 논산시 의회 의장님, 그리고 제가 시간 관계상 모두 언급해드리지 못하는 모든 내빈 여러분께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